안녕하세요. 찰스 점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창업을 준비하는 어떤 과정에 대한 이야기와 운영에 대한 어떤 노하우에 대한 이야기를 앞으로 하나하나씩 함께 풀어서 우리가 좀 더 윤택한 어떤 운영, 그 윤택한 삶을 한번 같이 함께 만들어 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으로 해서 이 저의 이 영상, 유튜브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의 어, 가장 오래된 도시 세인트 어거스틴이라는 어떤 항구 도시가 있습니다. 뜬금없이 뭐 세인트 어거스틴이냐고요? <laughs> 예, 근데 제가 좋아하는 일화입니다. 어, 이 도시는 어, 황금어장, 그러니까 새우를 많이 잡히는, 새우가 많이 잡히는 황금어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드나드는 배도 많고, 그거에 따라서 당연히 뭐 어, 어부들이 아니면 이렇게 항구에서 많이 이렇게 조업을 하다 보면은 떨어지는 뭐 이렇게 새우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같이 함께 갈매기들의 어떤 서식지로도 이렇게 유명한 어떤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 갈매기들은 이 세인트 어거스틴의 이 항구가 이 황금어장이 나날이 발전이 되면서 점점 더 개, 개체수는 더 많아지고, 그래서 이 갈매기들은 대대손손 잘 먹고 잘 살았단 말이죠. 근데 어느 순간 여기에 있는 갈매기들이 갑자기 떼죽음을 당합니다. 헉, 웬일이냐고요? 그러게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항구가 좀 더 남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상관이냐고요? 예, 상관이 있더라고요. 그 상관은 이, 이 갈매기들은 대대손손 이 새우가 떨어졌던 것들을 먹으면서, 편하게 먹으면서 사냥하는 방법을 잃어버린 겁니다. 예, 사냥하는 방법을 대대손손 전수하지 못하고 부모가 자식에게 가르쳐주지 못하고 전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굶어서 떼죽음을 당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에 어떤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편의점의 어떤 창업 그리고 운영, 이것은 어 약간의 허들이 존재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창업가는, 창업은 좀 더 쉽게 우리가 어떤 출발선상에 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이것을 운영하는 방법, 그리고 이 편의점의 어떤 맥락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될 필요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 세인트 어거스틴의 일화처럼 우리가 이 경쟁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공부, 그리고 편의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어떤 맥락의 파악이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주제는 편의점 창업과 운영 노하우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일단은 뭐 찰스, 점주님들이 그렇게 불러주세요. 찰스 점주라고. 그래서 찰스를 한번 뭐 저의 간단한 어떤 이야기를 소개해 드려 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편의점, convenience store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우리가 판매를 해야 하고 고객으로부터 우리가 무엇을 얻어야 하는지에 대한 어떤 편의점의 뭐 어떤 뭐 개요랄까요? 뭐 이런 부분. 그리고 세 번째는 고객은 우리 점포한테 어떤 것을 <clears throat> 그리고 무엇을 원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 편의점에서의 꽃은 발주입니다. 그리고 뭐, 뭐 나중에 한 번 더 얘기를 하겠지만 우리가 발주라고 쓰고 신상품 발주라고 읽는다라는 게 편의점에서 말하는 발주입니다. 그 발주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발주에서 어떤 이익률 상승과 객단가의 상승을 올리는 어떤 테크닉적인 부분도 간단하게 제가 한번 뭐 안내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뭐 저희의 어떤 피날레라고 봐야 되는데요. 편의점의 창업과 운영 노하우에 대한 어떤 그 과정 속에서 궁금한 내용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궁금한 내용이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얘기고, 그 관심을 통해서 뭔가를 찾아봤다는 이야기라고 저는 어떤 간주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만큼 관심에 대한 부분을 긁어줘야죠. 누가? 제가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편의점 창업과 운영 노하우의 어떤 큐 앤 에이 시간을 갖게 될 예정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개인적인 뭐, 뭐 톡을 해주셔도 되는 거고, 저희 카페에 오셔서 카페에 큐 앤 에이 창구가 있습니다. 그쪽에 오셔서 같이 이렇게 뭐 궁금하신 질문들을 제가 함께 답변해 드리는, 그래서 함께 어떤 윤택한 삶 그리고 경제적인 자유를 함께 이뤄나가기 위해서 함께 가보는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십 년 차입니다. 올해로. 예, 좀 긴다면 긴데 뭐 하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어, 하나는 첫 번째, 이십 년 동안 많은 저는 실패를 겪었습니다. 페일을 겪었는데 그 실패를 통해서 좀 더 좋은 방법 쪽으로 진화되는 어떤 알고리즘을 찾았습니다. 그렇더라고요. 좋은 알고리즘은 그냥 툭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실패의 과정을 꼭 겪은 자만이 그 알고리즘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실패는 그냥 내가 수동적으로 그냥 오네, 아이고 힘드네, 지치네 이런 것이 아니라 그것을 우리가 결국에는 피하는 것이 아닌 다룰 줄 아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네 개의 복수점에서 기본 스태프만 이십사 명입니다. 왜냐하면 한 점포당 보통 주중, 주말에서 여섯 명씩 보통 가는데요. 그러면 이제 그 또 위탁 운영점도 두 개 있으니까 뭐 육, 육에 삼십육, 거의 삼십육 명 정도가 됩니다. 별도의 또 밴드라는 또 채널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대체 근무자들을 좀 이렇게 충원하는 형식을 좀 취하고 있습니다. 거의 오십 명 가까이를 <laughs> 계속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네요. 뭐 제가 생각해도 좀 놀라운 부분이긴 한데 하다 보니 뭐 그렇게 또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업무를 제가 A부터 Z까지 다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업무를 분장해서 이제 하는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가 한 팔 년 정도의 시간 동안 음, 여러 신규 점주님과 그리고 뭐 전환을 음, 예정되어 있으신 점주님들의 교육을 어떤 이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본사 차원에서 같이 함께 협력을 해서 그런 점주님들의 어떤 이렇게 쉽게 좀 더 편하고 좀 더 체계적으로 전환하시거나 신규 창업을 하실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한 팔 년 정도 이렇게 해오면서 여러 가지 콘텐츠가 쌓였는데요. 그래서 그런 교육을 진행하였고, 네이버 카페와 또 밴드를 통해서 좋은 정보의 어떤 공유, 그리고 창업과 운영에 대한 상담을 지속해서 실행해 왔습니다. 우리가 자영업을 한다라는 것은 어떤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갖다 주면 끝나는 거 아니야가 아니라 어느 정도 한 뭐 육십 퍼센트 이상 정도 어떤 직업적인 부분에 대해서 에너지를 쓰고 나머지 정치적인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집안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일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간간히 자기를 개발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뭐 두, 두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잡스 형님, 일론 머스크, 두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사람들의 어떤 성향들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그랬다 합니다. 앞으로의 시대는 엔지니어가 되는 것으로는 부족하다. 그래서 거기에 어떤 감성까지를 갖춘 엔지니어가 되어야 한다라고요. 아, 멋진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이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과와 문과를 같이 넘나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사람을 우리 인재라고 보는 거고, 그게 이 시대의 어떤 리더, 아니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의 어떤 사람들이 갖춰야 될 하나의 어떤 부분이라고 아마 얘기를 한 것 같은데, 편의점 운영에서도 이 잡스 형님의 말씀처럼 앞으로의 시대는 어, 상권의 시대로는 부족하다. 상권이 모든 것을 다 좋게 해주고 이렇게 해준다라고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한 칠, 팔 년 전 이야기 같고요. 지금은 음, 각 브랜드마다, 편의점 브랜드마다 각각의 어떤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성이 다르고 또 그것에 대해서 그 구매해주는 고객층도 달라진다라고 생각하고 실제로도 그렇게 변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권의 시대로는 이제는 부족하고 거기에 덧붙여서 운영력과 어떤 기술 그리고 교양까지 갖춘 점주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가격 플러스 거기에 어떤 히스토리가 들어가는 게, 어떤 스토리가 들어가는 게 좀 더 지금 이 시대의 어떤 어, 필요로 하는 convenience store, 편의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편의점을 하면서 어떤 목표가 있다라고 하자면 저는 목표가 있습니다. 명확한 목표가 있습니다. 뭐냐면 저는 편의점계의 백종원이 되고 싶습니다. <laughs> 백종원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그 사람은 A부터 Z까지의 어떤 맥락을 다 파악하고 있고 그거를 얼마든지 이렇게 붙이고 저렇게 붙이고 이렇게 자르고 저렇게 자를 수 있는 게 된다라는 거죠. 저도 그런 백종원이 되고 싶은 거죠. 그래서 A부터 Z까지 여러 공부를 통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도전, 실행을 통해서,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실패를 통해서 A부터 Z까지를 어떻게 재단하고 어떻게 이어 붙이는 것들에 대한 어떤 응용할 수 있는 자, 그런 실행자가 되고 싶은 목표입니다. 편의점계의 백종원이 되고 싶은 꿈 많은 편의점 점주 신철수였습니다.